<clears throat> 자, 확인. 자, 후수입니다. 이 원앙 마차림 갈게요. 상대는 선수 기마고요. 이런 분입니다. 자, 그 마지막 판 될 것 같습니다. 이 명국을 기대하겠습니다. 아, 이 마가 진출했어요. 이렇게 하고 그 기마가 이제 나왔다. 이 마 한번 나갈까요? 아, 구기마다. 저 이번 판은 우원앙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우원앙 가고, 열고. 자, 지금 여기서요, 제가 이쪽 이 말이 나갑니다. 모양이 진짜 이 사납죠? 이거는 그러면 이게 우원앙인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자원앙이지. 정말 그 이상한 그 자원앙입니다. 자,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막아 나간다? 이제 완벽한 이게 우원앙 형태입니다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자, 이 포 한번 이거 간결하게 이제 넘고, 크게 이제 문제가 이제 없다 보고요. 이봐. 이 공격적으로 이제 오신다. 자, 이 궁 한번 이 내리고. <clears throat> 아, 그렇습니다. 그 예상 이제 했습니다. 이렇게 둘 거라고. 자, 밀까 이제 생각 중인데요. 자, 밀면 이거 어떨까? 자, 이거 한번 밀어볼까요? 이거 칠 수도 있습니다. 이 상대가. <clears throat> 아, 여기를 먼저. 아, 그렇지. 그럼 그 차가 이제 올라서고 이제 방어 이제 하면 되겠죠? 자, 올라서고. 이런 식으로 이 간결하게 이 두면 이 문제가 이제 없어 보이고. 자, 넘어되고요. 지금 타이밍에 그 상대 이 포가 이런 자리 이제 온다, 이런 거 좀 이제 생각을 이제 할 필요가 있죠. 그래서 이런 거 좀 이제 무마시키기 위해서 병을 이렇게 한번 이제 올린다. 지금 가장 이게 현명해 보여요, 지금은.
자, 이렇게 가고 이제 이렇게 오긴 했는데 그다지 뭐 이 효과가 이제 없어 보이는데, 자, 이 살을 뭐 이제 닿는 정도? 아니면 그 이제 어느 쪽 이제 살을 이제 닿는 게 맞을까요? 자, 이 발빠른 그 진행을 위해서 한번 이 닿죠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닿고, 이 포가 이제 넘을 수도 있고 그래요. 지금 이 넘어도 이 상관이 없다 보고, 자, 이거 민다, 이 밀었다는 거는 한 번 더 밀겠습니다. 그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요? 저희 밀죠, 그러면은. 민다. 이 상이 이제 이 자리 온다. 제가 지금 이 밀지 않으면은, 상이 이 자리에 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상대가. 그래서 그 지금 이 밀어도 크게 이제 문제가 이제 없어 보이는데, 이 자리 온다는 얘기입니다. 이 간결하게 이 때리고. 아이, 뭐야? 여기 왜 왔어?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오지 못하게 열고, 이러면 그 이제 포진상으로 제가 만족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그 정도인데, 그렇죠. 저도 이 사 한번 이제 올리고, 자, 천천히 한번 가보죠. 포가 넘어서 이제 위협을 좀 하겠다, 이런 자리에. 아, 그 올라선다, 그런 식으로. 그 차가 이 자리 간다? 자, 이 마가 이 자리 간다, 이런 거 또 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면은 이제 어떨까? 자, 이 느낌적인 이거 한수입니다. 자, 갔을 때, 자, 이거 밀 수도 있어요. 분명히 상대가. 자, 이 농포전 통해서 좀 이 괴롭히는 이제 맛이 좀 있습니다. 아, 그냥 틀었어요, 옆으로.
그 차가 이 살짝 이제 올라가서 이 간을 이제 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면은, 자, 이 간을 이렇게 좀 보겠다. 그 저의 그 주문인데요. 이거 한번 쫓아달라. 이 원래 이제 목적은 이 3선 정도 이제 가는 게 이 목적인데, 이제 한번 이거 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 말 그대로 이 간을 이렇게 좀 보겠다. 아, 밀었어요? 자, 이 민다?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이 밀 수가 있어요. 이 상대가. 그 제가 이거 반응 이제 안 하고, 자, 이 밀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밀면은 이제 여기에 따른 이제 변화인데, 이 잡아요. 이 상대가. 제가 이거 잡습니다. 이 포로 못 잡아요. 외통이니까. 그래서 그때 이 자리 간다? 그 장군을 이제 친다. 아, 이런 건 이제 한번 보고 있는데, 아, 이게 좀 이 무리수 이제 같은데. 자, 이 밀었을 때 이제 변합니다. 자, 이 느낌이 이 미는 거예요. 지금 이거 대를 이제 하는 게 아니고, 자, 밀었을 때 이 상대가 이거 이 수순을 좀 비틀었는데, 야, 그거 좀 읽었나? 그렇죠. 어찌 보면 이게 아주 정확하게 잘 뒀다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자리 그 이제 안 갈 수가 없네. 자, 이러면 그렇죠. 취하죠. 아, 잡는 정도인가? 아, 잘 풀었다. 이 상대가. 잡아야죠, 뭐. 잡고, 넘고. 자, 이제는 그 차가 이제 어디로 갈까? 이 삼선이 가장 이 무난해 보이긴 합니다. 아, 그래요. 이 좋습니다. 이 가죠? 가고.
자, 이 마가 떠서 이제 공격을 또 이제 하겠다. 자, 이 말이냐, 이 말이냐, 그 이제 어떤 말이냐. 자, 1장 1단인데요. 이 뭐야? 아, 이렇게 밀었어? 이 잡아야겠네. 자, 이제는 좀 이 명확해졌습니다. 제가 이 잡고 이 잡죠. 이러면은 그 아까 이 중앙 이제 말이 좀 뜰까 이제 하다가 상이 이제 그 나갈까 좀 이제 고심을 했는데, 그런 이제 그 고심이 좀 사라졌어요. 제가. 아, 그냥 이게 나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정도가 가장 이 적당해 보이죠. 여기 세 번째 자리 미는 맛이 있으니까. 자, 이 포로 이거 때린다. 이거 내드리겠습니다. 이 병은. 아, 뭐 잘 두십니다. 이 상대가. 아, 그래. 이렇게도 이 공격을 물론 할 수가 있어요. 상대가. 그 차가 이 자리 가는 게 일감입니다. 아, 뭐 이 전적에 이제 맞지 않게 이 선전을 이제 하고 있는데, 아, 이 자리 가서 이거 때리겠다. 자, 이 선택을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상을 이거 때리겠다. 글쎄요, 일단은 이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거 한번 이게 뜨긴 했는데, 이 상대가 이 차가 이거 다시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 좀 예상해 본대요, 저는. 그 만약에 그 차가 이 자리 간다? 그러면 이 마가 이거 깨끗하게 이제 포기하시네요. 아, 포기를 하겠다. 깨끗하게. 자, 잡으면은. 자, 이거 차로 잡는 게 아니고 이게 마로 잡는다? 그 차로 이 잡는 게 이제 확실한데요. 이 확실하기는. 자, 이 확실한 쪽으로 가자. 그냥 잡고. 자, 이 잡아야죠, 이러면은. 이 깔끔하게 이게 상이 하나 들어가죠, 그러면은. 자, 물론 이 지금 이제 마가 이 자리 가면 이거 때린다. 그래서 이 자리가 이 맞지 않느냐?
이렇게 오긴 하는데요. 이 상이 이제 나가는 수가 일감입니다. 자, 가서 포가 넘어서 계속 이 노리겠다. 봅시다. 오, 이봐라. 잘 돌려오래. 왜? 이 달라고 했나요? 이거 가볍게 이제 하나 내드리겠다. 자, 이 자리 간다. 이 자리 가면 이제 어떨까? 이게 일감인데 좋습니다. 이 가죠. 아, 여기가 좀 이 정수가 이제 아닐까? 자, 칩니까 이거? 이 다리를 이제 먼저 이 끊을 수도 있어요, 제가. 아, 이렇게 오긴 했어요. 이렇게 왔는데 그 상이 이제 곁상 가서 이제 문제가 이제 없다, 그 얘기인데, 이 다른 수 이제 좀 볼 필요도 있습니다. 이 마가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. 이런 것 좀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고. 자, 이 곁상도 이제 좋은데요. 이거 이제 좀 선택하겠습니다, 저는. 자, 이 수순을 이제 좀 비틀었어요. 야, 이봐라. 이러면은 그 곁상 이제 가야 된다, 가란 얘긴데, 이 마가 이렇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완전히 이 고집입니다, 이거는. 자, 이 죽어도 이제 안 가겠다, 나는. 자, 마가 이제 간다. 자, 이제 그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. 자, 이 갑시다, 그냥. 자. 아, 그냥 이 곁상 가면은 다 이제 간결한데요. 좀 이 비틀어 봤어요, 계속. 자, 그렇습니다. 저는요, 이 공격을 그냥 하겠다, 이런 식으로 계속. 이 곁상이 이제 무슨 얘기냐, 자, 가자, 이 공격적으로. 자, 이 공격이 곧 이제 그 수비다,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자, 취하면은, 이 어떻습니까? 이게 좀 잘못됐는데요. 이 바깥쪽으로 잡았어야지. 이 때리는 맛이 있죠, 이러면은. 자, 이 잡고, 이 포가 이제 걸린데, 이 어디로 갑니까? 그런 식으로 간다. 그 마가 빠져서 이 포랑 차랑 AB 이제 맛보기다. 자, 이렇게 가면은, 자, 이거 때리겠다. 자, 이 정도 그 오는 건데요. 자, 이거 취할 수도 있고. 아, 이리 왔어야지 좀 전에. 자, 이 간결하게 때리고. 그렇죠. 이제 궁이 여기 있으니까요. 좀 이 노리겠다. 살짝 위협을 좀 가하겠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장군이니까 이거 취하고, 이거 대응수 이제 그렇죠. 그 다음에 계속 이 공격을 좀 하겠다. 자, 상이 이제 들어가서 또 이제 그 나가고, 이제 원앙상으로 이제 녹이겠다. 자, 물론 이렇게 상이 이제 나와 되는데요. 이제 발빠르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노리고 이거 때리겠다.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거 있습니다. 자, 차가 가서 이 가일수 이제 하는 정도인데, 이 다른 거 글쎄요. 이러면요, 그 원래 이제 계획대로 이제 갈 필요가 있죠. 이제 말을 이제 쫓고 피하면은 이거 때리겠다. 아, 참 이게 어려워 보입니다. 그 탭을 좀 칠 수도 있어요, 이 상대가. 그 마가 피하는데, 이 졸이 이게 참 이게 아프죠, 이게 졸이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이 장군이 있어가지고, 아, 참 이게 괴롭다, 이 장군으로. 그 정도 이제 간대요. 이거 다시 그 넘겨 이제 장군을 간결하게 이제 칠 수도 있고. 그 정도 갔는데, 이 상이 떠서 이 말을 이제 달라 하고, 그 지금 타이밍에 이거 장군을 먼저 제가 이 칠 수도 있어요. 이게 나쁜 수가 이제 아닙니다. 이렇게 가고, 이 중앙에 이제 그 상이 나가서 이제 말을 이 노린 척 이제 하고, 이 장군의 이제 끝이다, 이 그 얘기입니다. 이건 이제 막으려면은 이 대차를 이제 해야 되는데, 예, 잘 뒀습니다. 자, 이걸로 그 이제 오늘 이제 마무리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.